어느 제품의 가격을 A% 인상을 하면 판매량이 0.6A% 감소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의 총 매출액이라고 하는 것은, 총 판매액이라고 하는 것은 제품의 가격에서 판매량을 곱한 값이 되겠죠. 자, 문제에서 현재 매출액 이상이 되려면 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A% 인상을 하게 되면 이때 제품 단가는 한 개의 가격은 맨 처음 가격 A1에서 1 플러스 인상률 A%는 백분율이기 때문에 100분의 A로 놓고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판매량이라고 하는 것은 0.6A% 감소하기 때문에 판매 개수 B에다가 1 마이너스 100분의 0.6A를 빼줘야 합니다. 자, 증가할 때는 플러스, 감소할 때는 마이너스. 그리고 제품의 가격에다 판매량을 곱하면 총 매출액이 되겠죠. 이것이 처음 매출액. 그러면 A 곱하기 B가 현재 매출액이 될 테니까요. 그것보다 같거나 커야 된다. 자, 그러게 되기 위한 A 값의 범위가 여기서부터 이제 나타나게 될 텐데, 양쪽을 곱하다 보면 양변에도 AB가 있고 우변에도 AB가 있기 때문에 양변을 AB로 나눠주고, 그 다음에 괄호 안을 100으로 통분을 한 다음 양변을 만을 곱해줍니다. 그렇다면 분모의 100, 100이 없어지겠죠? 자, 그리고서 얘를 전개를 합니다. 전개를 하면 양변에 만이 있기 때문에 만을 소거를 시켜버리고요. 자, 그렇게 되면 A에 관한 2차 부등식이 되겠죠? 양변을 마이너스 5로 곱해주면 3a제곱 마이너스 200a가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0 이하가 됩니다. 자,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이때 0 이하가 되니까 a는 0 이상 3분의 200 이하가 되죠. 자, 문제에서는 정수 a의 최대값, 최대 정수 a를 물어봤기 때문에 3분의 200이라고 하는 것은 대분수로 바꾸면 66과 3분의 2, 즉 66 플러스 3분의 2가 되죠. 자, 66.66666 이렇게 가는 건다는 뜻이죠. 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최대 정수는 66이 됩니다.